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같이 봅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네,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은 새 언약의 백성들, 신약의 성도들에게 주는 실천적인 권면의 말씀들입니다. 어제 우리가 본 말씀에서 세 가지 권면이 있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라는 권면이 있었고, 혼인을 귀히 여기라, 그리고 돈을 사랑하지 말라는 권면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계속 이어서 두 가지 권면을 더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지도자들과 바른 관계를 맺으라는 권면입니다. 오늘 본문은 지도자들에 관하여 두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칠 절로 구 절에서 말하고 있는데, 이 칠 절로 구 절에서 말하는 것은 과거의 지도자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교회는 핍박을 받고 있고 또, 또 교회 안에 과거에 유대교로 돌아가는 것 같은 그릇된 교훈들도 얼마간 들어와 있습니다. 또 유대교의 음식법 같은 것을 그대로 준수하면서 음식을 통해 정결과 부정을 추구하는 그런 교훈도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아, 이런 상황에서 과거 처음에 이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쳤던 지도자들의 그 가르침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르침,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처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예수님의 복음, 예수님의 말씀은 변화가 없다는 것을 이 팔 절 말씀에서 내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동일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내용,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 믿음의 삶도 결코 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복음 그리고 믿음의 삶은 본질적으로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시대가 달라지고 상황이 달라진다고 해서 복음이 바뀌어지는 것 아니고 믿음의 내용이 달라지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언제나 처음에 전해들었던 그 복음, 처음에 가졌던 그 믿음, 처음에 전수받았던 그 신앙을 붙잡고 계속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 칠 절로 구 절까지 말씀은 과거 지도자들의 가르침, 그 믿음을 기억하고서 본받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십칠 절은 현재의 지도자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교회를 지도하고 다스리는 지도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을 하라는 겁니다. 지도자들에게 복종해야 하는 이유는 그들이 성도들의 영혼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은 지도자들이 즐거움으로 일을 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 지도자들을 존경하고 지도자들의 가르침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지도자들은 근심과 염려로 사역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지도자들을 근심케 하고 염려하게 하는 모습은 지도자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성도에게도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쌍방간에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서로 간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지도자의 가르침을 잘 받고 순종하는 모습을 성도들은 가져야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 하나 권면하고 있는 것은 십 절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따르라는 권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모든 제사와 율법을 성취하시고 단번에 죽으심으로 영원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특히 이 구원의 제사, 십자가의 죽음을 보면 예수님은 영문 밖, 곧 성문 밖으로 나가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속죄일의 희생제물은 제사장들이 먹지 않고 진 밖으로 나가서 불살랐습니다. 십 절 하반절에서 십일 절에서 하는 말이 바로 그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속죄의 희생 제물이 되셔서 영문 밖, 성 밖으로 나가서 죽임을 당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그 예수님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짊어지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서 성문 밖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십삼 절에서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아멘. 영문 밖, 성문 밖은 수치가 있고 십자가의 죽음이 있는 곳을 상징적으로 가리킵니다. 그런데 신자들은 바로 그 영문 밖, 그 수치가 있고 십자가의 죽음이 있는 자리로 기꺼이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도성이 영원하고 땅의 성읍이 우리의 도성이라면 영문 밖으로, 성문 밖으로 나아가는 것이 심히 두렵고 불안하기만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땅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습니다. 우리 신자들의 도성은 어디에 있느냐? 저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꺼이 이 땅의 성을 담대하게 나와서 십자가의 자리, 영문 밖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세상의 안락함과 편안함에 빠져 있을 것이 아닙니다. 하늘의 영원한 도성을 바라보면서 영문 밖으로 우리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런 모습이 바로 제단에서 나를 제물로 드리는 삶입니다. 달리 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에서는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드려야 될 제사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찬양의 제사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멘. 십오 절은 찬양의 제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지고서 드려지는 구체적인 제사의 모습 하나가 찬양의 제사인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에 감사 감격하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찬양의 삶이 있어야 합니다. 또, 또 하나의 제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누어 주는 제사입니다. 십육 절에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제사를 기뻐하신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는 삶을 하나의 제사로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찬양의 제사 그리고 선행과 나눔의 제사, 이런 제사 드리는 모습이 바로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는 모습입니다. 이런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고서 늘 찬양하면서 그리고 선행과 나눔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예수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아무쪼록 영혼 밖으로 십자가를 지고 앞서가신 그 예수님을 따라서 오늘날 우리 역시 영혼 밖으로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이 땅에서 늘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시고 선행과 나눔의 삶을 힘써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에게 주는 두 가지 권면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지도자들을 바르게 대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먼저 옛적 지도자들이 우리에게 전해줬던 그 복음을 다시금 기억하고 옛부터 전해져 왔던 그 복음, 그 믿음 붙잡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옛적에 순전한 지도자들이 전해준 그 복음을 결코 변개치 않게 하시고 순전한 복음, 십자가의 복음 계속해서 붙잡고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현재의 지도자들이 주는 그 순전한 가르침도 계속해서 붙잡고 현재의 지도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며 나아가는 바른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죽음의 십자가, 수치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영혼 밖으로 나아가셨던 그 예수님을 이제 우리도 본받아 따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도성 안에 안주하지 않게 하시고 하늘의 영원한 도성을 바라보면서 나의 십자가 짊어지고 영혼 밖, 성혼 밖으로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구체적으로 찬양하며 살게 하시고 선행을 행하며 살게 하시고 나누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깨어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도움을 힘있게 하시고 더불어 하늘의 평안 누리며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